또루원. 또루원. 난 크루원 좋아. 뭐지?
뭐야, 뭡니까?
어디?
뭐야?
어디에요?
한 명씩이면 한 명씩이었네, 한 명씩.
전기실에서 검정님이 저랑 같이 있었나요?
아니요, 저
색깔이
제가 파랑색인데 전기실로 들어가려다가 하양님이 나오길래 쫄아가지고 구석에 숨었거든요.
아, 맞아요. 그러고 나서 저는 오른쪽에서 창고 쪽에서 오는 핑크님을 봤거든요.
저는 일단 확실하게 증명할 수 있는 게 노랑, 검정 그리고 저는 용의자성에서 제외됩니다. 왜냐면 항해실에 같이 있었어요.
맞아요.
절대 거기서 죽일 수가 없어요.
맞아요.
노랑 검정.
노랑, 검정 그리고 저 민트.
민트?
오케이, 세 명.
네.
이거 투표
스킵.
스킵.
아진쌤 많이 들었네.
한번 할까?
아, 저를 눌렀다고요?
빨강을 찍으셨네?
스킵 어떻게 하지?
밑에.
한 명이 투표한 건 괜찮을걸요?
그렇긴 해요.
아직 괜찮아.
네, 같이 있어가지고 저 좀 애매했어요. 저걸 아, 이런.
아진쌤 뭐예요?
핑크 맞지?
뭐예요?
핑크 맞죠?
아니 이걸 이런 게임을 이런 식으로
아니.
아진쌤 뭐예요, 아진쌤?
왜요? 왜?
전기실에 있었는데
전기실에서 아무 살도 아니고 대놓고 그냥 빡 죽이고.
아, 대놓고 죽였다. 대놓고 죽였다. 핑크 달아야지 그러면. 아진쌤님 가세요.
아니
어쩐지
가세요.
게임을 이렇게 하면 어떡해요?
타임 있는지 모르고 그냥 다 죽이려고 했더니.
아, 핑크님 가세요. 수고했습니다.
누가
하다가 실패했네.
핑크 찍으시면 돼요. 핑크 아진쌤님 찍으시면 됩니다.
과연 아진쌤은 impostor였을까요?
과연.
네.
오케이.
아, 이거 확신데. 저거 확신 미션. 뭐야 이거?
와.
자, 전기실입니다.
아니, 누가 이렇게 죽이고 다니는 거야?
전기실. 자, 전기실입니다. 전기실. 전기실.
아, 종원쌤 죽으셨네?
예. 전기실이고 제 뒤로 하양님이 따라오고 있었어요. 뒤로.
맞아요.
네.
제가 관리실에서 두 명 있는 거 보고 살인 날 것 같아서 갔어요.
네. 하양님은 저거를 죽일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저랑 노랑님은 일단 용의선상에서 제외되는 이유가 1라운드에서 저랑 노랑 검정이 붙어있는 상황에서 두 명이 저 반대편에서 죽었기 때문에 저랑
아, 그래요?
그렇죠.
노랑은 무조건은 시민입니다.
오, 원자로에서 작업하시고 바로 그 치리스님 있는 쪽으로 가신 거예요?
전 바로 관리실 뛰었어요.
아.
저는 미션 끝났거든요.
아, 미션 다 하셨어요?
없다고 뜨는데요, 이제.
아, 오케이.
미션을 벌써 다 하셨다고요?
이거 속도가 빠른 거 아닌가요?
아니, 그래요?
제가
내가 느린 건가?
KDC님 미션 몇 개 남았어요?
저 한 세네 개 남은 것 같아. 두 개 해서 한 개 했나 두 개 했나?
제가 시민을 너무 많이 해봐가지고.
이거 주황님 달아야겠다. 세모덕님, 세모덕님 달고 가겠습니다.
저요?
이거 세모덕이 맞는 것 같아요. 일단 민트랑 노랑은 무조건 확실히 빠지고 하양님 같은 경우는 제 뒤로 따라 들어왔어요.
제가 죽일 수가 없죠.
죽일 수가 없는 상황이었고요.
같이 관리실에 있었어요.
그럼 남은 분은 이제 두 분 중 한 분인데 KDC님은 정확히 미션이 몇 개 남았다고 지금 확실히 언급을 하셨는데 세모덕님은 미션 남았다고 언급하실 수 있나요?
네.
근데 여기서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impostor이신 분 저 죽이시면 <laughs> 손해입니다.
네.
그냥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지금 이거는 필승각이 보이는데 여기서 impo가 한 명 남았기 때문에 주황님, 빨강님 둘 중 아무나 찍어서 소거법으로 제거해도 크루원이 이깁니다. 잘 생각해보세요. 그렇기 때문에 주황님 먼저 달고 아니면은 빨강님 달고 그것도 아니면 하양님 달고 순서대로 달면 돼요.
아니면 그냥 빨강님을 죽이고 죽어서 빨리 미션 하라고 할까요? <laughs>
주황님 찍으세요 그러면.
과연?
파이팅!
파이팅! 이겼나? <clears throat> 과연?
맞네.
아, 똑똑해 똑똑해.
에라이.
아니, 어떻게 추리한 거야?
저는 법 없이도 살 사람입니다. 여러분, 저 법 없이도 살 사람이에요. 법 없이도 살 사람이에요. 어?
검정이 죽었다.
제가 발견했습니다. 전기실 쪽에서 발견을 했는데요.
어디요?
네.
전기실 쪽에서 발견했는데 그 전기실 벤트 근처에서 죽었기 때문에 벤트 탄 거를 의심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네.
벤트.
저 궁금한 게 있는데 관리실에서 볼 때 시체도 사람으로 뜨나요?
안 떠요.
사람이 그러면 전기실에 둘로 떴는데 치리스님이랑 한 분 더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 방금 딱 보고 있었거든요.
어?
방금?
네, 제가 방금 관리실에 있었거든요.
네.
근데 두 명이 있고 시체를 발견한 거면
벤트 내부에 숨어 있었나? 그러면?
그 스킵.
아, 이거 모르겠다. 스킵인가?
그렇구나.
뭐야, 원자로? 여기서 원자로 터트린다고? 여기서 바로 원자로 터트린다? 저랑 아진쌤, 쌈밥 이 세 명이 여기 있다는 걸 몰랐던 걸까? 노랑 핑크가 아니다? 근데 몰라요. 그거는 진짜 알 수 없어요. 아, 나 전기실 하러 가야 되는데 이분들 다 몰려다녀가지고 지금 모르겠단 말이에요? 네, 단서가 좀 많이 부족하죠?
긴급회의 소집하신 이유?
아진쌤님 미션 없어요?
아무도 안 들어왔네.
저 계속 쫓아다니는데 왜 게이지가 한 번도 안 차요?
저 쓰레기 버리는 거요.
어디 거예요? 쓰레기 몇 시?
6시.
그 전에 어디서 하셨어요?
왜 그래요 나한테?
저도 한 얘기하고 싶은데 분명히 저랑 노랑이랑 핑크랑 셋이서 원자로 앞에 있을 때 원자로 사보를 터뜨렸단 말이에요.
네.
근데 이 셋들이 impostor라면은 이렇게 대놓고 사람이 앞에 있는데 거기서 원자로 사보를 터뜨린다?
맞아요.
이거는 멍청한 짓인데?
저는 제가 시민인 거 그 뭐야 그거 할 수 있어요. 증명할 수 있어요.
어떻게요?
종원쌤은 카드를 긁었어요.
제가
게이지가 찼어요. 그래서 제가 아진쌤님을 그때부터 쫓아다니기 시작한 거예요.
제가 그 12시 쪽에 있는 무언가에서 미션을 하고 튀어나오는데 빠꿈군이 딱 있는 거예요.
의심스럽다는 얘기네요.
네.
만약에 근데 빠꿈군이 시민이라면은 제가 시민인 걸 확정 지어줄 수 있는데 빠꿈군이 만약에 인포면은 또 이게 안 돼요. 왜냐면은 제가 빠꿈군을 보고 겁나 도망가가지고 왼쪽으로 갔거든요.
나를 도망갔다고요?
무서우니까 누가 모르니까.
이거 갈색 같아요.
들어봐. 갈색이 아닌 이유는 저 치양님이랑 KDC님 요번 판에 저랑 같이 전기실에 3명이서 오손도손 있었습니다. 제가 죽일까 했어요. 둘 다 싹 다 죽였어요.
맞아요.
어떻게 죽여요? Kill double kill 안 되잖아요.
더블 킬은 안 되지만 제가 먼저 치양님이 오고 나서 그 다음 KDC님이 왔었기 때문에 치양님이 혼자 있는 시간이 좀 있었습니다.
소거법으로 빠꿈님이 답인 것 같다.
나야? 갑자기?
소거법으로.
내가 답이라고요?
그런 것 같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갑자기.
그런 것 같아요.
아!
치리스 두고 보겠어 너.
아, 두고 보세요.
아.
난 또로원이야. 법 없이도 살 사람이에요. 한 판쯤은 삽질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한 판쯤은 삽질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아니 뭐. 아니 크루원인데 어떻게 죽입니까? 두고 본다는 얘기는 설마 빠꿈님이 나 죽인다는 얘기인가? 죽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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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봐. 나 죽이면 님이 인포다? 나 무조건 따라다닌다? 무조건 따라다닌다 이거? 나 죽이면 니 무조건 인포다? 무조건 따라다닐게? 죽여봐, 죽여봐. 못 죽이겠지? 못 죽이겠죠? 진짜 인포라서 못 죽이는 걸까? 아니면은 어떻게 할 걸까? <laughs> 죽여 말어 죽여 말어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제가 어차피 여기서 죽어도 죽은 상태로 유령돼가지고 전기실 미션은 끝나거든요? 진짜 시민인가? 와, 뭐지? 거기서 나를 죽이네?
둘이 무슨
제발 맞춰라.
아니 종원님이 의심스러워갖고 혼자
제발 맞춰라. 내가
네.
둘이 짜갈라지면 죽을 것 같아서 계속 따라다녔는데 계속 따라다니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일단 미션 다 했거든요.
저도 다 해서 돌아다니고 있거든요.
저도 미션 다 했어요.
저는 아직 다 못했습니다.
의무시 하나 빼고 다 했어요.
어떤 분이 미션 다 안 하셨죠?
저 파랑이요, 파랑.
저희요. 파랑이랑
7시 쪽에 7시 쪽에 방에 미션 2개 정도 남았어요.
저
7시 방에.
그러면은 제가 지금 시체 발견한 데가 보안실이고요.
보안실이요?
네. 제가 계속 본 게 빠꿈님이랑 치리스님이랑 CCTV 앞에 있는 거 계속 보다가 그러니까 저는 계속 미션을 다 끝났으니까 관리실로 갔다가 보안실 왔다 갔다
저 보안실 계속 있었는데? 네.
내 원한을 풀어줘.
했거든요. 근데 마지막으로 본 게 빠꿈님이랑 치리스님이 계속 거기 있었고 빠꿈님은 그런 미션을 안 하고 계속 거기 계셨던 거예요?
네. 저는 지금 일단 한 명밖에 안 죽었잖아요.
네.
근데 이제 방금 또 치리스님이 죽은 거고, 그래서 저는 지금이 impostor가 움직이기 가장 좋은 타이밍 생각해가지고 관리실이랑 CCTV 계속 왔다 갔다 했어요.
네. 왜 저랑 안
누가 왔다 갔다 하나. 네, 미션 안 하고.
한 번도 안 마주쳤는데? 그 나는 보아실에서만 봤는데.
저를요?
네.
저 관리실에서 있었어요.
빠꿈이네.
관리실에서 봤는데.
자, 여러분 이번 판 끝난 것 같거든요.
네.
게임 할까요?
빠꿈.
저는 연두색 같습니다.
종원쌤
일단은 연두색님이 지금 제일 의심스럽잖아요.
네.
찍어보고 맞으면 그 다음에 핑크색님을 보내면 돼요. 벤트를 타는 걸 봐버렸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 연두 핑크네.
그럼 갑시다. 아, 고다고.
그럼 연두부터 가죠?
핑크 아니에요? 나를 찍어요.
연두부터 가고.
일단 빠꿈 자르고 나서 확인하면 됩니다. 예.
그쵸.
저 긴급회의 없어요, 여러분. 만약에 시민이든 아니든 누가 긴급회의 좀 눌러줘요.
네.
고다고.
아이고.
근데 이거 너무 뭉쳐다니긴 한다.
핑크한테 죽었다고.
인기쟁이야.
아, 맞네.
과연?
과연?
아, 좋았어요.
맨 처음에
이 시민이 다 이기네 계속.